예, 하세요.
커피 한 잔
저는 왔다 갔다 할 테니까 우리 시청자님들 편하게 시청하시면 됩니다.
하고 오시고, 예, 시청자들을 위해서 어, 이 부정적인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우리 시국 사정도 중요하니까 이런 내용도 좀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예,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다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지금 청와대하고 추미애하고 지금 윤석열 검찰하고 지금 전쟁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오늘 아침부터 계속해서 종편에서 지금 불어대고 있는 내용들이 뭐냐면은 추미애 장관과 이 검찰이 최강욱이, 최강욱이는 이 호남 출신이에요.
예.
전주 출신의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입니다. 이 최강욱이를 이제 기소를 했는데 어제 기소를 했죠.
음. 예.
그래서 이제 정면 충돌을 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서울중앙지검의 반부패 수사 그 이 부에서 이 최강욱 비서관을 불구속 기소를 한 겁니다. 불구속 기소를. 왜 불구속 기소를 했느냐?
예.
이것은 최강욱이가 이천십칠 년에 그 조국의 아들이 실제 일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최강욱이가 그 당시에 이제 이천십칠 년에 변호사를 할 때 변호사 사무실에서 인턴을 했다고 이제 허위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 줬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이게 검찰에서 볼 때는 업무 방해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이제 이 법무부가 이 국회에다가 제출한 그 공소장을 보면은 이 이천십칠 년에 최강욱이가 허위 인턴 증명서를 아, 이 조국의 아내, 그러니까 정경심한테 줬다는 거죠. 그래서 그 허위 가짜 증명서가 합격하는데 도움이 되면 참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최강욱이가.
음.
범법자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래서 이 추미애가 그 지난번 인사할 때 항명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항명. 그러니까 지금 현재 서울중앙지검장이 이성윤이죠.
예.
예, 이성윤이가 이제, 에, 이 뭡니까, 그 저기 장례식장인가 어디에 엊그제 가가지고 그 양석조라고 하는 그런 검사가, 어, 대들었지 않습니까? 그 대드는 사건이 이제 항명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또 이제 엊그제 인사를 하면서 그 양석조 검사를 대전고검으로 좌천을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프레임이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서울중앙지검장을 맡고 있는 이성윤이, 이성윤, 그 다음에 이 이성윤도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항명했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이성윤은 이 윤 총장이 징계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봅니다. 그러냐면은 아, 그 이성윤도 기소를 하라고 했는데 지 서랍에다 놓고 그걸 그 문서를 갖다가 결재를 해주지 않고 퇴근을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윤석열 총장은 이 청와대 문재인 씨한테는 그 임명장 받을 때 우리 동지 여러분들 그 문재인 씨 윤, 윤 총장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살아있는 권력도 수사하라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죠? 살아있는 권력도 수사하라.
예.
이 얘기는 이제 명령을 제대로 그, 그래서 이제 그 명령을 제대로 수행을 하고 있었죠. 윤 총장 입장에서는.
뭐 잘하고 있었죠. 시킨 대로.
예. 근데 이제 지금 현재 놓고 보면은 추미애가 이제 윤 총장 하는 것을 지금 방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객관적으로 놓고 볼 때 항명은 윤 총장이 하는 게 아니라 추미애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문재인이 그렇게 시켰는데 시킨 일을 잘하고 있는데 추미애가 그걸 방해하고 있으니까 추미애가 지금 어, 대통령한테 항, 어, 문재인한테 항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덮어 씌우지 말고 그 문재인 명령 어, 수행을 잘하고 있는 윤 총장한테 추미애 해방 놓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기소 요건이 차고도 넘치는데 기소를 고의적으로 적폐시키고 있는 지금 그 이성윤이 서울지검장, 이게 이제 검찰총장에 대한 항명이고 직무유기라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이거를 파면을 시키든지, 사실은 파면시켜야 할 놈한테는 아무 말이 없고 정상적으로 지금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 윤 총장한테 감찰을 해야 한다고 추 장관이 지금 국민들한테 선전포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정말 썩은 내가 풀풀 나는 추 장관 탄핵해야 되죠. 아니 그 최강욱이가 변호사 시절에 조국이 아들한테 허위 인턴 증명서를 어? 만들어준 이 그야말로 단순 자범 아니지 않습니까? 단순 자범이죠. 단순 자범. 한마디로 범죄 수준이 이거는 범털급이 아닌 사기성이 강한 그런 잡범 수준이라는 겁니다. 범털이 아니라 개털이죠. 개털.
아니, 변호사만 뭐 이게 위법이 되는지 잘 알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성윤 중앙지검장은 최강욱이 청와대 근무하면서 저지른 범죄가 아니지 않습니까? 민간인 신분으로 저지른 잡범을 보호, 보호하기 위해 가지고 검사로서의 직분을 잊어버리고 망각해버리고 항명까지 해가면서 기소를 진 뭉개버렸다는 거예요.
아니 윤석열 총장이 세 번이나 기소할 것을 지시를 했다는, 어, 지시를 했다는 거죠. 세 번이나 기소를 하라고.
음, 음, 음.
이거를 이제 중앙지검 삼 차장하고 이 수사관들이 공소장하고 증거 목록 이런 걸 이제 들고 가서 이성윤한테 설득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어? 검사로서 이성윤은 지검장으로서 이 품격을 떨어뜨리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상명하복, 검사들 같은 경우는 뭐 검사 동일체라고 하는 그런 위계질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거스려가면서 어, 지금 버티고 있는데 이 이성윤을 항, 항명죄로 다스려야죠. 그래서 지금 청와대 최강욱이, 최강욱 비서관도 검찰 출석 지금 거부하고 있습니다. 거부하다가 이제 어제 기소가 됐으니까 뭐라고 또 얘기를 하냐면은 <laughs> 검찰총장을 공수처에 이제 고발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공수처.
<laughs>
공수처 이러려고 만드는 거죠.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공수처 아직까지 뭐 하지도 않는데 <laughs>
네, 우리 국민 입장에서 생각해 보게 되면은 기가 막힌 겁니다.
기가 막히네요. 없는 데다가 하겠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칠월 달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구정때 내려가서 또는 지금 고속도로에 차 막히면서 이 방송을 청취하고 계시는 우리 동지분들도 있을 텐데, 어쨌든 민주당하고 청와대 하는 짓거리들이 이제 펴떨어져 나가는 소리겠죠.
음,
이것을 잘 설명을 어, 해드려야 할 겁니다. 이런 자는 빨리 잘라야 그나마 이반된 민심을 조금이나마 회복시킬 것 같은데 얘들이 이런 걸 또 할 줄 모르는 거예요. 이 문재인 정부는 자, 조국 사태, 그리고 드루킹, 또 제가 아는 것만 해도 우리들 병원, 울산시장 선거, 이런 각종 혐의가 밝혀지는 것이 두렵고 무서워서 지금 버티고 있는 게 얘들이 하고 싶은 게 검찰개혁이라는 거예요.
음.
검찰개혁. 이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미명하에 윤석열 총장 주변에 있는 수사요원들을 내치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소위 검찰 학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청와대가 법 위에 군림하는 그런 꼼수를 지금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벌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싸우고 있으니까 우리는, 국민은 응징을 해야죠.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문서 위조 피의자가 국립대학교 교수인 나라입니다. 조국이 서울대학교 교수예요. 그것도 법과대학교, 로스쿨 교수예요. 문서 위조 피해자가 공직자 인사검증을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최강욱이가 지금 청와대에서 공직, 예? 공직자 인사검증하는 그런 자리에 문서 위조 피해자가 지금 앉아있는 거예요. 이런 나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법무부 장관이 노골적으로 수사 방해로 고발됐습니다. 추미애가.
음.
그러니까 어떻게 법을 다스리고 있는 법무장관이 수사 방해로 고발될 수 있습니까? 이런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검찰총장과 부하 직원의 명령, 요구도 무시하고 범죄자를 기소하라고 그러는데 그 기소를 거부하는 검사장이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죄짓고도 소환에 불응하고 기소했다고 검찰총장을 고발하는 그런 공직자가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검찰이 소환 불응 피의자 기소했다고 법무부가 검사를 감찰하겠다고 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제정신이 아닌 사람, 범죄자, 우범자들이 광화문 인근 공간에서 국정을 책임, 책임지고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이 문재인 정부의 아나무인적 적색 이념 정책, 국민을 바보 만드는 정부, 그리고 이에 묵인하는 대한바보 국민, 숭고한 촛불을 정치 이념으로 퇴색시켜서 의용정부 하에서 마, 마치된 듯 이 무기력한 직무유기하고 있는 이 자한당, 마약에 취한 듯 바라만 보고 있는 혼빠진 국민들, 재야단체들, 정신 나가서 갈 곳을 헤매는 대한민국 호. 왜 그렇습니까? 도덕, 준법, 양심 이런 거 모두 쌈싸먹고 혼란을, 왜 혼란을 거듭하고 있습니까?
조국과 문재인 정부 비도덕성과 불법을 궤변으로 지금 정당화 시키려 하고 있고, 모두가 소용돌이 혼란 속에서 선악을 구분하지도 못하고 지금 미쳐버리고 있는 것 같아요. 과거 정권을 주도적으로 탄핵해서 집권하고도 지난 정권과 도덕적으로 더 우위를 지켜야 되는데 우위는커녕 모든 게 다 범죄로 다 뒤집혀지고 있습니다. 문재인이 취임사에서 뭐라고 했어요? 소위 지금 보니까 허위, 가짜, 거짓 연설했습니다. 그리고 실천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 정권의 모든 연설과 언행이 전혀 우리 국민들이 신뢰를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아니, 선거, 과거에 활동한 자기네들 사람들만 병풍처럼 등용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설익은 정책으로 이 대한민국을 나락으로 보내고도 잘못했는지 모르고, 뭐, 모르고 있다는데 문제가 있다는 거죠. 아니, 다른 사람 편, 다른 편 사람들이 하는 것은 적폐고, 지들이 하는 사람들이 위법을 하게 되면은 얘들은 또 뭐라고 하냐면 그걸 또 표적수사라고 해요. 합법적이라고 권력으로 지금 또 누르고 있고, 아니 지금 우리 서민들 먹고 사는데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최저임금이에요. 뿐만 아니라 주 오십이 시간 문제점, 이걸 대책도 없이 도입을 해가지고 우리 서민들 삶을 바닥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요새 최근에 만들어낸 그 부동산 정책 한번 보세요. 이것도 아무것도 모르고 부동산 정책이라고 하는 게 부익부 빈익빈 조장하고 어, 서울과 서울 주변의 경인지역 그런 지방 간에 차별을 야기시키고, 뭐 저기 고향인가 그게 지금 일산 그 가는데 어, 신도시 만들어내, 어, 신도시 한다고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그 국토부 장관 김현민가 누가 거기 갔다가 벼락 맞지 않았습니까? 지역 주민들이 허탈하고, 어? 그러는데 거기다가 국민들한테 아유 여기 내가 없는 동안에 참 물이 많이 흐려졌네 이러다가 아주 그냥 그 이? 몰매 맞고 가지 않았습니까? 뿐만 아니라 원자력 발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위험성 대책에 대한 연구도 없고 그냥 무작정 그냥 무지막하게 감축하는 그런 정책으로 그야말로 원자력 부분에 대해서는 세계적인 그런 경쟁력이 한꺼번에 싹 무너지고 있고 또 그에 따른 에너지 비용이 증가가 될 텐데 이제 올해부터 전기세 많이 오르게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대북 정책하는 거 보세요. 대북 정책. 북한 사회에 대해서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일부는 이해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문재인은 명확하게 대북 부분에 대해서 말 한마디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그 유에스비에 전달한 그 내용, 이거 밝혀지게 되게 되면은 대한민국 뒤집어질 겁니다. 그 유에스비에, 판문점에서 준 유에스비에 그 속에 뭐가 들었겠습니까? 이 정권이 이렇게 가고 있으면은 보수 야당들 들고 일어나서 추미애도 좀 고발하고 특검을 하라고 외쳐야 됩니다. 사 일오 총선 이전까지 이 나라 정, 정의와 법치를 위해서 강력하게 개처, 개처럼 싸우는 모습을 우리 국민들한테 야권은 보여줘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도 더 이상 이 문재인 독재 정권의 만행을 그저 바라만 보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총선까지 기다릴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우리 국민들이, 민초들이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검찰 지금 여러 가지 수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거 철저하게 수사하는 과정을 문서로 파쇄하지 못하도록 반드시 남겨둬야 됩니다. 왜냐? 자칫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부실수사로 몰고 갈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다 해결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고 싶어도 아마 이 정권에서 해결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마무리에 연연하지 말고 어쨌든 최대한 비리건들만 되도록 많이 캐놓으면은 이거는 다음 정권에서 아니면 후대에서 수확을 거둘 수 있을 겁니다. 이 정권 사람들은 수십 건의 그런 압수수색의 결과가 뭐냐 이렇게 하겠지만은 캐도 캐도 나오는 그런 감자들을 대충 캐다가 덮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모조리 파헤쳐서 땅 위로 감자들만 캐내도 마무리 주워 담는 것은 나중에라도 할 수 있을 겁니다. 너무 결과에만 집착하지 말고 잘 자료를 모아둬야 될 겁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식사, 점심 식사 하셨습니까?
아, 좀 물 좀 한 모금 먹고 계속할게요.
아, 계속 하신다고? 예, 예, 하세요.
예, 어쨌든 저 문재인 정권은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미 죽은 정권이나 다를 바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비 효과라고 있죠. 나비 효과. 남미 그 브라질에 가면은 나비가 날면은 그 바람은 태평양을 건너서 아시아에 태풍을 발생합니다. 조국이 사건 보세요. 조국이, 오누이 그 두 자식들 부부 교육열은 우리 국민들의 열망이기 때문에 뭐 저도 뭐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두 새끼들 때문에 다른 학부형들하고 학생들이 피해보고 떨어졌다면은 이거 재수생까지 연결이 되고 나중에 이제 그 미래 학생들까지도 피해를 보는 나비 효과가 발생합니다. 부모 도움을 받지 못해가지고 임시에 피해본 학생들, 이거는 누구를 원망해야 됩니까? 교육은 우리의 미래인데 조국 부부는 일반적인 학부형과 학생들 농락을 했습니다. 지들은 죄가 없다고 지금 반항을 하고 있는데 이런 현실에 개혁한답시고 위장막 치는 그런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지 못한다면은 이거야말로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는 검찰들 업무 태만일 수도 있고 업무 불이행, 국민 배신행위라고, 배신행위로 볼 수도 있, 있는 거예요. 제가 바라는 것은 아마 제가 바라는 게 아니라 우리 애국 동지들이 바라는 건 문재인이 어디를 가기를 원하겠습니까? 국립대학교 가기를 원할 겁니다. 그래서 검찰개혁이 지금은 검찰개혁이 먼저가 아니라 이 문재인부터 썩은 내, 진동에 고름이 지금 흐르고 있는데 그 검찰 하와이 보내려는 그런 문재인과 당정청, 어, 이런 인간계를 이탈해서 해충, 촌충, 기생충으로 변질되었다는 겁니다. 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라는 그런 그레삼의 법칙 있죠. 이 그레삼의 법칙을 배우면서 세상의 나쁜 습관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 애를 이 정권은, 이 정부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사 일오 총선에서 폭삭 망할 곳이 어딘지 저는 나름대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돌아가는 정세가 정상국가가 아니라고 봅니다. 무기를 들지 않은 쿠데타입니다. 지금 보수우파 모든 정당은 나약해질 대로 나약하고 한가롭게 지금 사 일오 총선 준비에 정신이 빠져 있을 때가 아닙니다. 모든 정치 일정을 전면 중단하고 우리 전 국민들과 함께 국민저항권 발동해서 문재인과 그 아바타들 특검을 죽음을 무릅쓰고 저는 관철을 해야 된다고. 이런 내용들을 또 우리 우방국들한테도 알리고 국민저항권으로 빨리 돌입을 해야 될 겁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이런 와중에 우리 공화당이 지금 내홍에 휩싸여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습니까? 홍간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아, 홍간신은 오늘 방송을 들었으면은 지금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들께서 삼 년 동안 아스팔트에서 투쟁을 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피를 토하고 있습니다. 그 죄를 어떻게 받으려고? 아니, 홍문종 의원 교회 다니지 않습니까? 예? 교회 가서 뭐라고 기도할 겁니까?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정당화시키고 싶지만은 어쨌든 간에 우리 공화당 파괴하러 온 게 분명하지 않지 않, 분명하지 않습니까? 오 층 사무실 다 비워놨어요. 오 층 사무실 다 지금 비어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임대료가 천육백만 원에 관리비 이백만 원 포함하면 천팔백만 원이 나가고 있어요. 국회의원 이십 명 데리고 들어온다고 그랬죠. 당원들 뭐 오천 명 데리고 온다면서. 지금 육 개월 넘게 지금 비어있고 있는데 그게 임대료가 얼마입니까?
어제 사무총장이 모 유튜브에 나가가지고 방송을 하던데 그 방송에서 나가서 지금 변명될 시간이 있습니까? 우리 동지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 뭐 남의 방송 얘기하고 싶지 않지만은 여러 가지 지금 아, 항간에 에, 지금 지금도 아마 그 방송이 진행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남 싸움밥질하고 욕하고 하는데 기웃거리지 마시고 건설적으로 조금 정신들을 좀 차려야 되겠습니다. 피해보신 분이 여성인데 거기에 댓글 같은 거 다는 거 보고 하게 되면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여성 대통령이에요. 그 여성 대통령인데 그 여성 동지한테 모진 댓글을 달고 그러시면 안 되죠. 여러분들 딸 키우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 대통령도 지금 감옥에서 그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우리 여성 동지한테 그런 상처를 줄 수 있습니까? 그런 그 판단 능력이 없으면 우리 공화당에 태극기 들 자격이 없어요. 가령 그 사람이 일방적으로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그 여성을 갖다가 그런 식으로 매장을 시키고 전 세계의 우사를 보게 하고 그러면은 그런 태, 지금 그런 와중에 그 속에 들어가서 공화당 사무총장이 방송을 한다는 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갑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들어가서 기웃거리는 사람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 뭐 밀어주겠다고 했다 그러잖아요. 홍이.
참. 그 이제 끼리끼리라고 유유상종이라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돌아다니는 거야. 뭐 어쩔 수 없죠. 예? 그렇지만은 예? 그 밑에 들어가서 예? 아니 무슨 놈의 뭐 노래 몇 마디 하고 뭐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 들어가서 난리를 치고 정신들 차리세요. 나이가 몇 살입니까? 예? 삼 년 동안 그런 짓 하려고 유튜브 구독하고 그럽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나중에 또.